안녕하세요. Avigaelle입니다. 오늘은 보자. 여기 어, 날짜로 어, 팔월 <clears throat> 십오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 지금 어, 또리네 방송 어, 그쪽은 밤이죠. 어, 새벽이네요. 팔월 십육일 새벽. 하, 제가 이 이수미님 전화 통화를 듣고서요. 하, 정말 뭐라고 말을 이렇게 제 심정을 표현하기가 힘드네요. 수미님 강가에서 커피라는 말에 지금 제 눈에서 폭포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 제가 캘리포니아 엘에이 있을 때 이렇게 거기에 가서 이렇게 바다에 가서 쳐다보면은 바로 건너편이 한국이에요. 거기 앉아서 지금, 어, 나의 집도 걷던 길도 다 없어져 버린 그런 고국을 그리워하던 그런 시절이 생각나요. 타향살이가 때론 얼마나 외롭고 혹독할 수 있는지 여기에 사는 저도 상상할 수조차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불체류에 대한 놀림은 좀, 아이고 참, 불체류가 세계에 얼마나 많은데 그런 말실수를 합니까?
나그네니 김학래 슬픔의 심루.
여기서 그것을 또 허용한 채널, 참, 미래의 구독자 많이 까먹으셨습니다. 아이고 참 억수로 걱정됩니다. 이 채널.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여기에 치이고 저기에 치이고 내 편 없이 갈 곳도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짓들을 합니까?
이게 관리들이 이제 소모전 앞이에요. 이제는 소모전 앞입니다.
응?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사람 취급도 못 받고 항상 위사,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삶 속에서 떨면서 숨을 쉬니까 사는 거지 산다고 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닌 사람들이 많아요. 불체라는 이유로 갓난아기 놔두고 자기 나라로 대대로 쫓겨나야 하는 <clears throat> 부모들 몇 년 전에 미국, 이 미국에서 일어났지 않았습니까?
전 우라들 없이 제정신으로 못 삽니다. 이런 일들을 겪는 불체자들이 이 방송을 보았다면 얼마나 울분을 토할까요?
자, 일 년 칠 개월간의 싸움을 살짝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떤 게임이었냐면,
너무 잔인합니다.
이번 사태를 맞이하면서 어떤 모임도 만들지 않았어요.
가슴이 아파요. 정말 눈물이 멈추질 않네요.
대책반도 만들지 않았어요. 또리네는 그냥 저 혼자, 저 혼자 부딪혀왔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